오늘 귀한 분 한 분을 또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우리 교회 저 파인타운에 사시면서 우리 교회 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집사도 됐는데 우리 신지연 집사님이 전라도 광주로 이사를 갔잖아요. 광주에서 있다가 이제 시집간대. 그래가지고서 일산에서 살게 된다고 내가 들었는데 다 이번 주 토요일 말고 다음 주 토요일 21일인가요? 그날 이제 결혼해요. 그래서 인사한다고 또 이렇게 왔어요. 이제 서울에서 살면 덜 얼굴 볼 일이 있을 거야. 저 오빠 저 신주남 집사님 남양주 그 병원 하시잖아요. 근데 참 가을에 독감 예방주사 단체로 맞으러 가도 돼. <laughs> 거기 가가지고 아니 병원 신장 전문 의사인데 그 부인도 의사고 부인은 평촌인가? 거기 어디 있을 거야 아마. 너무너무 귀한 분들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 하다가 더 멀리들 흩어졌는데 오늘 모처럼 신지연 집사님 얼굴 보니까 좋습니다. 잠깐 일어나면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다. 예, 잠깐만 일어나봐. 예, 축하해요. 축하해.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아침에 제 친구가 전화를 했어요. 저 부산대학교 교수하는 친구인데 자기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오늘 돌아가실지 내일 돌아가실지 모르겠는데 와서 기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어제 저녁에 청년 모임이 끝나고 저녁 먹고 저녁에 밤에 갔다 왔어요. 근데 그 아버지도 고위공무원 하셨던 분인데 예수 오래 안 믿으신 분입니다. 근데 몇십 년 전부터 예수를 믿기 시작해서 기도 열심히 하고 사셨는데 이 양반이 천국에 갈 건가, 그게 자녀들에게는 부담인 거야. 그리고 가서 잠깐 기도하는데, 이야, 제가 머리에 손을 얹고 손을 붙잡고 이렇게 저도 하나님께 간절하게 이 영혼을 하나님 천국으로 인도하셔야 된다고. 89살이시니까 기도, 암 말기십니다. 기도하는데, 야, 성령님께서요 내 마음 가운데 걱정하지 말라고. 이 영혼 하나님 나라 갈 사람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보내드리라고. 제가 그래서 자녀들에게 얘기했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아빠 천국 가는 거 확실한 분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고 계시니까 편안함으로 보내드리라고. 그 얘기하고 차 타고 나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생명나무 교회 교인들 중에는 단 한 사람도 지옥 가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 천국에서 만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신앙생활 잘해서 천국에서 함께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 손을 꼭 붙잡고 천국에서도 꼭 만납시다. 시작. 천국에서도 꼭 만납시다.
이 땅에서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천국에서 만나야 되잖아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은혜 나누고 싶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 이름은 익숙한 사람이죠. 믿음의 사람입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땅에 흉년이 들은 거예요. 장사를 시작했는데 장사가 안 되고 다 망하게 돼가지고 이제 다 망해가지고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애굽까지 가면 좋겠는데 애굽까지 가기 전에 그랄이라고 하는 땅이 있거든요. 그 그랄 땅에 가서 잠깐 살려고 그랬어요. 근데 가보니까 그 그랄이라는 사람들이, 그랄 땅에 사는 사람들이 난폭하고 욕심도 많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졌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은근히 겁이 나는 거예요. 외국인 노동자잖아요. 나그네입니다. 약한 사람입니다. 근데 거기서 자기 부인하고 조카하고 그리고 몇 명 같이 이렇게 가서 사는데 이게 점점 신변의 위협을 느껴오고 또 어느 날 보니까 그 부족의 부족장인 사람이 자기 마누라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안 되겠다. 도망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머리를 씁니다. 자기 부인을 불러요. 야, 여기 이러고 있다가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우리 집 다 망하게 생겼다. 그러지 말고 너만 죽어라. 남자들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그 남자가 아브라함 그 믿음 좋다는 사람이 마누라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내 부인이라고 그러면 나 죽이고 너 뺏어갈지 모르니까 그냥 내가 오빠라고 그리고 여동생이라고 그리고 시집을 가라. 차라리 저 집에. 그래서 시집을 가면 거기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덕분에 나도 좀 덕 좀 보자. 이래가지고 아브라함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도 때로는 세상과 타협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도 때로는 현실적인 두려움 앞에서 믿음을 포기하고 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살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살고 싶으니까 마누라를 어떻게 이용하고 팔아먹어가지고 살아볼까. 그리고 머리를 쓰고 부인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런 얘기 쉬워요, 어려워요? 남자들에게 뭐 여자들은 남자들 마음 모른다니까 팔고 싶은 사람 한둘이 아니야. 말을 못해서 그러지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얘기 쉬운 얘기 어려운 얘기예요. 남자들 말 못하잖아. 근데 사라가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자고 그랬더니 아 그러지 그러지. 야, 사라가 기쁨으로 이 얘기를 했을까? 굴복하면서 이 얘기를 했을까? 혹 누군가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에이, 잘 됐다. 차라리 이참에 저거 바꿔버려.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사라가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라가 아비멜렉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그리고 시집 갔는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어요. 그러니 믿음의 사람이 두렵고 떨릴 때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겠어요? 힘은 없지, 능력은 없지, 무지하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나 살려달라고, 저 마누라를 어떻게 이용해서라도 살아야 되겠는데 하나님은 도와주시면 안 되겠냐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겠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시집간 날 첫날 밤에 아비멜렉, 그 그랄의 왕, 그랄의 부족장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셨겠지요. 그리고 나타나서 뭐라고 그러시느냐면, 야, 네가 오늘 데리고 온 그 여자 결혼한 유부녀야. 그래 너 건드리면 안 돼. 그거 다시 돌려보내. 만약에 네가 돌려보내지 않으면 내가 너네 부족 다 죽일 거야. 하고 하나님이 아비멜렉을 협박을 하신 거예요. 아니, 겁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겁이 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그래서 얘기해요. 너 솔직히 얘기해라. 너 부인 아니냐. 너 뭐 동생이라고 그래서 나한테 팔아먹었는데 너 부인인 것 같다. 너 나쁜 놈 아니냐. 그러면서 이런저런 설명을 한 후에 부인을 돌려줍니다. 돌려줄 때 부인만 돌려주는 게 아니라 금은보화와 짐승을 끼워가지고 같이 돌려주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창세기 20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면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아비멜렉을 위해서 그 나쁜 사람, 너의 아내를 빼앗으려고 하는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 주래요. 그러면 내가 그 부족을 살려주겠다고. 하나님이 이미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를 뺏어가는 순간 그 부족 모든 여자들의 태를 다 닫아놓으셨습니다. 아기를 한 사람도 못 낳게 만드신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창세기 20장 7절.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기도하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너는 죽게 될 거다. 이런 얘기 하시고 또 창세기 20장 17절 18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이제 하나님이 감사하고 아비멜렉이 부인도 돌려주고 돈도 더 붙여다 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기도했더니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태가 열리더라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죽을 것 같았던 아비멜렉과 그라 족속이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살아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 있는 사람은 기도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없으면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간단해요. 믿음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믿음이 없는 것이고, 또 하나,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기도가 저절로 나옵니다. 사랑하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저절로 기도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사랑이 부족하면 기도가 안 됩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이 보기 싫으세요? 그러면 기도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 남편이 죽습니다. 하는 일마다 다 망하게 되어 있어요. 애들이 꼴보기 싫으세요? 그럼 기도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 아이들의 인생이 캄캄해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잘 되기를 바라세요. 그러면 반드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십니까? 그러면 기도하면 살려낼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살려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절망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참 불안해. 왜 그렇게 절망하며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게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소망이라고 하는 게 참 살아가면서 중요한 건데 쉽게 생기지를 않아요. 절망하며 사는 사람 옆에 있으면 같이 절망스럽습니다. 신경질 부리는 사람 옆에 있으면 같이 신경질 나요. 불행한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불행해지는 것 같아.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 만났더니 그분이 그래. 살면 얼마나 산다고 그런 것들하고 쳐사니. 이제 싫대. 편안하게 살다 죽고 싶대. 행복하고 잘 웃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행복해지잖아. 실험을 해봤답니다. 그런데요, 불행한 사람 옆에 있을 때 불행이 전염되는 속도가 행복한 사람 옆에 있을 때 행복한 그 행복이 전염되는 속도보다 2배가 빠르대요. 불행의 전파 속도는 행복의 전파 속도보다 2배가 빠릅니다. 칭찬의 전파 속도보다 불평의 전파 속도가 2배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애들이 투덜대잖아요. 빨리 차단하셔야 됩니다. 이거 차단하지 않으면 그 불평이 점점 커지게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민주주의니까 투표해가지고 아빠 몰아내자고 그럴지 몰라. 그러니까 절대로 불평 소리가 조금만 나오면 원천 차단하라는 거예요. 불평과 불만과 죄와 불행은 전파 속도가 행복보다 2배가 빠르다는 걸 아셔야 돼. 여러분 주변에 투덜대는 사람 있으세요? 멀리 하세요. 결코 여러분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스트레스가 모든 질병의 원인이라고 그러잖아요. 1년에 한 3,000명 정도 암 환자를 보는 의사가 얘기한 걸 들어보니까 암에 걸린 사람들은요, 대부분 거의 90% 이상이 암이 발병돼서 드러난 2년 내에 엄청난 스트레스 사고가 있었을 거랍니다. 대부분 다 그렇대요. 충격받잖아요. 이게 해소가 안 되면 병이 되는 거잖아요.
몸도 뭐 잘못 먹으면 설사도 하고 그러잖아요. 몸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정신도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 이게 다 어디가 붙어 있는데요. 참 묘한 일은요, 여자들은 이걸 이기는 힘이 있답니다. 수다를 떨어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발산이 된답니다. 근데 남자들은 말도 못하고 꽁 해가지고 이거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에 걸려서 죽는 사람들이 여자들은요, 똑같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여자들은 넷 중에 하나가 죽으면 남자들은 셋 중에 하나가 죽는데요. 치매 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연세 드신 분들 치매 걸려가지고 병원에 많이들 계시잖아요. 여러분 가보셨어요? 거의가 여성분입니다. 남자는 치매도 잘 안 걸립니다. 여자들이 치매에 많이 걸리는데 왜 그러냐니까 치매 걸릴 쯤 되면 남자는 죽었대. 남자는 죽어도 치매병원에 가질 않는답니다. 그만큼 남자들이 잘 죽는데요. 그러니까 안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편이 오래 살아야 여자도 기피고 삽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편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장수하기를 원하거들랑 남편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절망의 시대를 절망하고 스트레스 속에 살아가고 있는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실험을 한번 해봤다고 그러죠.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과 절망하며 사는 사람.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 키도 살려주고 잘생겼다고도 하고 당신이 열심히 살아줘도 고맙다고도 하고 그러고 해야 또 일하고 싶지. 그러지 않고 자꾸 욕해대고 투덜대고 남의 남편은 이랬다는데 그러면 집에 오기 싫대잖아요. 이게 절망을 자꾸 하다 보면요, 살고 싶어지지 않는답니다. 소망을 자꾸 주라고. 커트 리터 교수라는 분이 쥐를 갖고 실험을 했답니다. 큰 물에다가 이렇게 병에다가 물을 담아놓고 쥐 한 마리를 넣었대요. 그리고 얼마나 사나 실험을 해봤답니다. 그랬더니 빨리 죽는 쥐는 15분 만에 물에 빠져 죽고 기운이 빠져 죽는 거지 수영하다가. 오래 사는 쥐는요 80시간까지 산답니다. 엄청 큰 차이가 나죠. 야생 쥐를 갖다가 넣어봤더니 똑같더래요. 그래서 또 다른 실험을 해본다고 쥐 수염을 잘랐대요. 쥐 수염하고 털을 다 잘라놓고서 거기다 넣어놨대요. 그랬더니 걔는 조금 일찍 죽더래요. 근데 쥐를 넣고서 막 열심히 수영하잖아요. 그럴 때 물을 다 빼준대 한번. 그리고 조금 놔뒀다가 다시 물을 넣는데요. 그러면 이 쥐가요, 조금 지나면 물이 빠지는 줄 알고 열심히 소망을 가지고 수영을 한대요. 그랬다가 또 기운 다 떨어지잖아요. 그래도 꼴깍꼴깍 넘어갈 때 물을 또 빼주잖아요. 그러고 실험을 해봤는데요. 소망이 계속 부여되는 사람, 이 쥐들은요, 80시간 이상을 산답니다.
여러분, 살면서 절망하며 사는 사람들은 일어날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늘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72편 14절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소망은 언제 가지는 거라고요? 항상. 계산해서 답 나올 때 가지는 게 소망이 아닙니다. 항상 소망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소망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시편 71편 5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니이다 그럽니다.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시라면 절망의 시대를 살 때에 이 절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느냐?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소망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게으른 사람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부지런함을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랑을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가 방법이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기도하다 보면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절망 속에 스트레스 받고 암 걸려 죽는 거라고. 기도가 살아나는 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했더니 그 아비멜렉과 그 그랄 부족이 다 살아나게 되잖아요. 저 복정동에 있는 선한목자교회는 원래 선한목자교회가 아니라 믿음의 집이었어요. 그게 믿음의 집 교회거든요. 그 믿음의 집 교회 처음 만드신 분이 전가화 목사님이라고. 그분 아주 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 선생님이셨어요. 저녁에 철야도 더러 인도하고 하셨다고. 근데 그분이 늘 강조하던 얘기가 뭐냐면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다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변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도 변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았거들랑 변화를 기대하지 마세요. 기도하지 않았거들랑 살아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살려주시마 약속하시는 거예요. 제가 더러 기도하러 가던 요즘은 턱 못 가는데 저 철원에 대한수도원이 있어요. 그 대한수도원 참 기도하기 좋다고 한탄강 옆에 있는 그 대한수도원에 가면 그 제단에 맨 오른쪽에 현수막 하나 크게 내려왔습니다. 제단에 붙은 불을 끄지 마라. 그렇게 써있어요. 기도의 불이 제단에 붙어 있을 때 이 기도의 불이 꺼지면 교회의 운명은 끝난다는 거예요. 요즘 왜 교회들이 안 된다 어렵다 그럽니까? 기도하지 않아요. 참 놀라운 사실은요, 기도가 제일 필요한 요즘에 기도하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살아나는 거예요. 기도가 뭐 하는 거라고요? 살리는 거예요. 기도는 살리는 것이다. 시작!
아내가 기도할 때 남편이 살아납니다. 그래야 남편들이 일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기대를 하지 마세요. 기도의 사람들은 게으름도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들은 절망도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들은 한숨과 고통과 약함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힘을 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 예수님의 일생은 기도의 일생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가만히 보면 기도로 사셨어요. 히브리서 5장 7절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예수님은 새벽에 기도하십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6장 46절에 보면 저녁에도 기도하십니다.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낮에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아침에 기도로 하루의 삶을 열고 저녁에 기도로 하루의 삶을 또 잠가놓는 거예요. 기도의 삶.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는 밤이 맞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로 13절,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공생애 삶의 마지막 순간에도 주님은 기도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생애는 늘 기도의 삶입니다. 예수님 닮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게 믿음이 안 크냐고요? 기도하지 않아요. 왜 그렇게 삶이 힘드냐고요? 기도하지 않아요. 왜 그렇게 애들이 말을 안 듣느냐고요? 기도하지 않아요. 애들이 속썩이는 날 애들 야단치지 말고 참고 계시다가 저녁에 가정예배 드려보세요. 가정예배 드리면서 엄마가 아빠가 아이들 이름 불러가며 기도해보세요. 회초리 10대 20대 때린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기도하면 자녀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어루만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부터인가 가정예배가 없어졌잖아요. 가정예배를 드릴 때 거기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이어질 때 가정이 얼마나 온전해질 수 있는데, 가정이 기도의 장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쁘게 산다는 게 미덕이 아닙니다. 얼마나 바쁘세요? 안 바빠. 뭔 바쁜 게 있다고. 테레비 보느라고 바쁘지. 핸드폰 하느라고 바쁘고. 무언 바쁜 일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뭔가 좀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 무엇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시간을 조금만 더 써라. 시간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시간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바쁘다고요? 아니에요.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께 드릴 시간이 있습니다. 어제도 예배당에 내려와서 1시간 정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을 드립니다. 매일마다 성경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을 드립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며 하나님과 시간을 같이 가질 때 하나님하고 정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정이 들면 하나님이 너무 좋아. 하나님이 너무 좋으니까 또 매일마다 보고 싶어요. 그리고 친해지니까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만 하면 하나님이 들으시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하고 얼마나 친하면 아브라함의 안타까운 사정을 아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문제에 개입하셔서 미리 다 해결해 주시고 마누라 팔아먹고라도 자기 혼자 살려고 그랬었는데 그 악함을 선으로 바꾸셔서 아내도 다시 얻게 하시고 가축도 얻게 하시고 양떼와 소떼도 얻게 하시고 그들과 화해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만사 형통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을 끌어당길 수 있는 방법이 기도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하여 한 부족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을 살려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기업과 우리 교회를 살려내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끊임없는 시간의 헌신, 기도가 이어지면서 하나님과 친해지고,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아브라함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해야 함은 알지만 기도가 사실 어려웠습니다. 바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바빠도 바쁠수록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릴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는 엄마 아빠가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내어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일꾼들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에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랄 부족 전체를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가 살아날 줄로 믿사오니 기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기도하며 하나님과 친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에 더 큰 축복을 허락하셨던 주께서 우리 생명나무 교회에 이 엄청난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